안녕 찐이들. 자, 저도 구독자 애칭이 생겼어요. 자, 찐이. 자, 이제부터 오늘부터 구독자님들 찐이라고 불러볼게요. 찐이 너무 귀엽죠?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이 스키주 인형 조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주말에 그냥 앉아서 조끼 짜다 보니까 4개나 짰어요. 너무 귀여워요. 요번에는 단추를 달고, 지금 뽀가리 입어봤고 폭신이도 입어볼까요? 이게 좀 느낌이 시골 할머니 느낌이에요. 되게 귀여워요. 자, 이렇게 열어도 되고 단추를 채우면 더 귀여워요. 자, 요런 느낌. 하하, 귀엽죠? 자, 그리고 뒤에는 또 이렇게 꼬리 구멍도 뺐어요. 자, 폭신이도 입었고 이번엔 쿼카. 쿼카는 파랑으로 입혀줍시다. 이게 좀 톤 다운된 파랑이에요. 데님진 색깔 같은. 자, 꼬리도 빼주고. 자, 이런 느낌. 자, 뒷모습. 자, 오늘 이 귀여운 조끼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물은 저는 실은 밀크 코튼실, 돗바늘, 자, 코바늘은 2.5mm, 단수링, 그리고 작은 단추 준비해 주세요. 단추 없으면 비즈 조그만 거 있으면 돼요. 자, 도안 간단하게 정리했어요. 자, 처음에 33코, 그 다음에 짧은뜨기 33개. 자, 일단 시작하면서 뒤에까지 해볼게요. 자, 얼마 전에 만들었던 이 메이드복 원피스랑 머리 장식, 그리고 앞치마, 요렇게 세트로 만들 때는 굉장히 오래 걸리셨을 거예요. 자, 오늘 조끼는 그것보다 훨씬 빨리 만들 수 있어요. 하는 방법도 훨씬 쉬워요. 자, 33코부터 먼저 만듭시다. 자, 처음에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1, 2, 3, 자, 31까지 하고 32, 33. 자, 33코 만들어 줬어요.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 33개. 자, 짧은뜨기 할 때는 지금 방금 33개 만들어 줬잖아요. 자, 그쪽 여기가 33개 만들어 준 거, 거기서 기둥사슬을 하나 만들어요.
하나 만들고, 자, 이쪽으로 첫 번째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 자리로 바늘 들어가서 실 가지고 오고 두 개 됐을 때 한 번에 통과. 이게 짧은뜨기예요. 방금 짧은뜨기 하나 한 첫 번째 짧은뜨기에는 그 아래쪽에 단수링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자, 단수링을 표시를 해두면 나중에 처음 시작이랑 끝이랑 아는 게 좀 편해요. 자, 방금 하나 해줬고, 자, 짧은뜨기 33개 해줘야 되잖아요. 자, 옆으로는, 자, 두 번째 짧은뜨기는, 자, 코를 찾는 거예요. 자, 여기. 또 그 다음은 여기. 자, 짧은뜨기 33개 중에 방금 하나 해줬고, 그 다음 둘, 또 옆으로 셋, 옆으로 넷. 자, 지금 4개 했죠? 자, 33개 쫙 해줘야 되는 거예요. 다섯. 자, 33개까지 하고 오세요. 자, 저는 짧은뜨기 30개까지 했어요. 자, 그 옆으로 가서 31, 옆으로 32, 마지막 33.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지금 33개로 한 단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로 33개를 해주는 거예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서 한 단 더 올릴 때는, 자, 한길 긴뜨기로 지금 올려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이 자리에서 기둥사슬을 2개, 하나, 2개. 자, 올리고 이 자리에서 편물을 돌려요. 이렇게 뒤집어서. 그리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는 바로 여기. 자, V 모양 코가 나와 있는 바로 그 아래로 한길 긴뜨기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실 한번 감고 그 자리로 들어와서 실 가지고 오고 3개 됐잖아요. 3개 됐을 때 실 감아서 앞에 두 개 통과하고 또 2개 남는 거 실 감아서 2개 한 번에 통과. 자, 이게 한길 긴뜨기고, 자, 한길 긴뜨기 방금 하나 했고, 자, 요 V 모양 아래쪽으로 한길 긴뜨기 하나씩 계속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중간에 꼬리 구멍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 모양 중간을 한길 긴뜨기를 건너뛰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길 긴뜨기 15개까지 해주고 멈추는 거예요. 자, 방금 하나 해줬고 그 옆으로 둘, 셋. 자, 15개를 먼저 해줄게요. 방금 셋, 넷, 자, 14개까지 했고 15개까지 한길긴뜨기 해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15개. 자, 그런 다음에는 16, 17번에는 꼬리 구멍을 이렇게 띄워주는 거예요. 두 칸을. 그래서 16, 17번을 사슬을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 16, 17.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중간에 구멍을 띄워주는 거예요. 자, 16, 17 띄워줬으니까 16, 17. 자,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16, 17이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를 띄워주고 16, 17 다음에 여기. 자, 이쪽 코로 두 개 띄운 그 다음 코, 세 번째 코로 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띄워주면 꼬리를 넣을 수 있는 구멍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도 계속 한길긴뜨기 해주면 되고 처음에 여기 표시했던 이까지 하면 한길긴뜨기 33개 해주는 거예요. 자, 끝까지 해줄게요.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계속 해주세요. 자, 이 표시된 곳까지 하면 한길긴뜨기를 33개 해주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까지 하고 오세요. 자, 단수링 표시한 이 마지막까지 한길긴뜨기 해주면 돼요. 자, 단수링 빼고 그 자리가 이제 마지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한길긴뜨기 전체 33개 해주고 온 거예요. 꼬리 구멍은 만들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4번. 그 다음은 3번이네요. 다시 한길긴뜨기로 그대로 33개 만들게요. 한길긴뜨기 할 때는 기둥사슬 2개, 하나, 둘 만들고 돌리고. 자, 이번에는 중간에 꼬리 구멍이나 뭐 이런 거 만드는 게 없잖아요. 그냥 33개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한길긴뜨기는 바로 여기 V 모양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실 감고 들어가서 3개 됐을 때 감아서 2개 빼고 2개 됐을 때 감아서 2개. 자, 이게 첫 번째 한길긴뜨기 하나 해준 거예요. 자, 옆으로 옮기면서 계속 해주는 거예요.
자, 이 구멍 쪽은 한길긴뜨기 하기가 좀 헷갈리잖아요. 구멍 앞에까지 일단은 한길긴뜨기 하고 여기쯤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한길긴뜨기 일단은 구멍 앞까지 쫙 하고 오세요. 자, 거의 구멍 앞에까지 왔죠. 자, 구멍 앞에 보시면 여기 한 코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주고, 자, 중간에 여기가 헷갈리잖아요. 여기 아까 두 코를 띄웠는데, 자, 두 코를 여기 반 코씩 하나, 둘, 이쪽에 또 한길긴뜨기 해주는 거예요. 자, 반 코 가지고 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고, 또 여기 반 코 가지고 와서 또 한길긴뜨기 해주고, 또 옆 코는 바로 보이는 여기, 자, 이쪽으로 또 한길긴뜨기 하면서 이제 마지막까지, 자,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여기까지 한길긴뜨기 쫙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한길긴뜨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총 33개 지금 해준 거예요. 자, 그 다음은 4번 이제 짧은뜨기 해줄 거예요. 자, 짧은뜨기 할 때는 이 자리에서 기둥을 하나만 만들고 돌리고, 자, 이번 짧은뜨기는 이런 팔을 빼는 이 구멍, 이 부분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세요. 4번에 짧은뜨기 돼 있고 앞에 5 돼 있죠. 일단 짧은뜨기를 5개 해줄게요. 자, 이 자리에서 첫 번째 짧은뜨기는 여기. 자, 짧은뜨기 5개 만들어 줄게요. 방금 하나, 옆으로 둘, 또 옆코로 셋, 넷, 다섯. 자, 만들고 이번에는 이 어깨끈 만들어 주는 거예요. 어깨끈. 자, 이번에는 6개. 자, 이 자리에서 사슬을 6개. 1, 2, 3, 4, 5, 6. 자, 6개 한 만큼 6개 또 띄워줄 거거든요. 자, 띄워줄 때는 자, 6개가 아니라 6개 다음 7개를 찾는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코가 지금 다 만들어져 있죠. 그러면 이 코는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이제 이 코부터 1, 2, 3, 4, 5, 6 다음에 7, 7을 찾는 거예요. 중간에 11 돼 있는, 자, 이제부터 짧은뜨기 11개 해줄 거예요. 자, 여기부터 자, 일단 짧은뜨기 하나 들어가요. 자, 하나 했죠. 자, 11개 해줘야 되니까 방금 1, 또 그 옆으로 짧은뜨기 2, 옆으로 3, 이렇게 11개 해주는 거예요. 4, 10 하고 그 다음에 11. 짧은뜨기 11개 해줬어요. 자, 그 다음은 또 어깨끈. 자, 여기서 사슬 6개. 1, 2, 3, 4, 5, 6 하고 또 아래쪽에 6개 다음 7번째 코를 찾는 거예요. 자, 여기는 이렇게 코가 걸려 있고 아무것도 없는, 자, 이 코부터 해서 1, 2, 3, 4, 5, 6 다음에 7. 자, 여기로 짧은뜨기가 들어가고 거기에 5 짧은뜨기 5개 해주는 거예요. 자, 이 자리로 짧은뜨기. 자, 첫 번째 하나. 자, 5개 해줘야 되잖아요. 방금 1, 그 옆으로 2, 3, 4, 자, 마지막 5. 자, 이렇게 개수가 딱 맞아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는 자, 5번 다시 짧은뜨기 33개. 자, 방금 짧은뜨기 해준 거를 다시 한 번 더 감싸는 거예요. 자, 짧은뜨기로 한 단 올라갈 때는 기둥 하나 만들고 돌려요. 자, 여기를 다 짧은뜨기 이제 해주면 돼요. 자, 첫 번째 짧은뜨기는 바로 여기. 자, 일단 짧은뜨기 5개 먼저 해줄게요. 자, 여기로 첫 번째. 자, 1, 2, 자, 마지막 짧은뜨기 5. 자, 그리고 여기를 사슬 6개를 해줬잖아요. 그러면 짧은뜨기도 6개 만들어 줘야 돼요. 자, 모양 보시면 자, 여기 있는 거 반코씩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도 짧은뜨기 6개. 자, 보세요. 자, 바늘 넣어서 자, 1, 또 옆에 2, 또 옆으로 3, 또 반코씩 4, 5, 자, 마지막 자, 6 하고 또 여기는 아까 짧은뜨기 11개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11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찐이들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자, 바늘 넣고 이제 11개 시작하는 거예요. 1, 2, 3, 자, 10하고 그 옆에 마지막 11. 자, 그리고 여기는 또 6개 해줘야 되죠. 자, 하나씩, 자, 반코씩, 자, 뽑으면 되는 거예요. 자, 가지고 와서, 자, 아이고. 자, 가지고 와서 짧은뜨기 하나, 또 옆에도 반코씩, 자, 2, 또 옆으로 3, 옆으로 4, 5, 자, 옆에도 6. 자, 이렇게 어깨끈도 한번 감싸줬어요. 자, 마지막은 5개 남았으니까, 자, 처음은 여기 짧은뜨기 해주는 거예요. 1, 2, 자, 마지막 짧은뜨기 5까지. 자, 이렇게 조끼 거의 다 만들어졌어요. 자, 이번에는 이 단추구멍 만들어야 돼요. 단추구멍 보세요. 자, 이런 모양. 단추구멍을 만들 수 있으면 나중에 뭐 원피스 뒷 마무리할 때나 다른 거 뭐 이거저거 만들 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단추구멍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끝난 자리에서 단추구멍 바로 만들게요. 자, 사슬 5개로, 자, 이 자리에서 1, 2, 3, 4, 5 하고 얘가 마무리돼야 되잖아요. 자, 보시면 저는 마무리를 이쪽으로 해줬어요. 바로 내려오는 이쪽. 자, 이쪽으로 바늘 넣고, 자, 뒤에 실 가지고 오고, 자, 그러면 두 개 두 개 남죠? 얘를 이쪽으로 통과시키는 거예요. 빼뜨기. 자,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생겨요. 이렇게 단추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 그리고 실을 쫙 빼주는 거예요. 실 자르고 실 빼주고. 자, 이렇게 하면서 단추구멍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조끼는 다 만들었어요. 단추구멍도 만들고 다 잘했어요. 그죠? 자, 단추를 그러면 달아볼까요? 자, 이 단추 제가 사이즈 보니까 6mm예요. 6mm. 6mm짜리로 다른 비즈 넣으셔도 돼요. 단추 대신에. 자, 단추 달 때는 그냥 흰 실 있잖아요. 집에 있는 흰 실로 달아주시면 돼요. 자, 단추 위치는 이 앞쪽에 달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바늘을 먼저 넣고, 자, 뒤를 마무리. 저 뒤는 왔다 갔다 해주면 돼요. 자, 매듭이 생기도록 왔다 갔다. 자, 이렇게 귀엽게 달았어요. 자, 이제 실 마무리. 돗바늘에 실 끼워서 마무리 해줍시다. 자, 이쪽이 지금 앞이잖아요. 요렇게 해줘야 되니까 실은 이 안쪽으로 왔다 갔다 해주는 거예요. 자, 좀 튼튼해지도록. 자, 이 정도 해주고 매듭. 자, 처음에 시작할 때 요 매듭 지어준 거, 자, 여기도 정리하고 오세요. 자, 조끼 다 만든 거 폭신이한테 입혀볼게요. 입어보자. 아이고 귀여워라. 너무 귀엽다. 진짜 할머니들 느낌 나죠? 귀여운 할머니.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이거 보세요. 자, 얘는 오렌지색 입고, 쿼카는 데님블루, 자, 뽀가리는 핑크. 귀여운 삼총사. 자, 우리 찐이들 오늘 조끼 만드는 거는 좀 쉬운 편이었죠, 그죠? 자, 만들다가 어려운 점, 궁금한 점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다음번에 또 귀여운 거, 이쁜 거 연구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 조끼는 꼭 만들어 보세요. 색깔별로 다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꼬리 구멍 없는 친구들은 아까 띄우지 말고 그냥 한길긴뜨기 그냥 쭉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예쁘게 만들어 봐요. 찐이들 안녕.